자, 자, 그 conclusion으로 갈게요.
네.
사 점 일입니다. 사 점 일. 여기서부터는 조금 제대로 한번 더 어, 읽도록 할게요. Classification uh, corresponding to social issue에 관련된 아, 분류라고 했습니다. That this study is conducted to improve uh, the quality of life for citizens. 자, citizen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려고 지금 이 어, 연구는 지금 하고 있습니다. 수행하고 있는 건데요. Citizens' voices were necessary big data to analyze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다 해석 안 해도 지금 예, 목적이죠. 예, citizen voices가 이런 필요가 있는 거고요. 빅데이터 분석할 필요가 있는 거고요. Each opinion, 각 견해들이, 의견들이 was related to at least, 적어도 one social issue 중에 하나에 관련되어 있었습니다. 자, specific하게 좀 얘기합니다. In other words, 다시 말하면 다시 말하면 civil이라는 것은 아 civil demands까지죠. Civil demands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이게? Civil demands 어, 공공의 예, 공 음흠.
그 시민 네. 시민들의 요구사항은 네. Demands
뭐라고 얘기를 했죠? Have 뭘 가지고 있다?
have policy implications.
음,
그 정책 정, 정책 그 정책의 함 뭐지?
함축, 내포, 어, 아예 그런 사실은 그런 거다.
네, 함축을 가지고 있어요. 네.
Civil demands라고 하는 것이 사용 어, 공공의 시민들의 요, 요구 사항 이런 것들이 아예 그냥 정책적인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것이다. 자, 조금 더 들여다보면요.
네.
For a smart city를 위해서 we suggest that 이하를 제안합니다. 뭘 제안하냐 음, 하냐면요. The government, 정부는 should manage, 어, 경영해야 합니다. 관리해야 합니다. 뭘? 빅데이터를 어, 관리를 해야 합니다. 라고 우리가 제안합니다. 뭐에 대한 빅데이터? 시민들의 인풋에서 오는 그런 빅데이터를 관리를 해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One of the key factors in uh, establishing a smart city strategy for solving urban problems. 여기까지 끊고요. 그래서 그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 그게 뭐 할 때냐면 in establishing, 뭘 만들 때 아, 중요한 아, urban problem을 풀기 위해서 smart city strategy, 이 전략을 이렇게 구축할 때 아주 중요한 키 요소 중에 하나는 뭐냐면 뭘까요? Is
어, establishment of a citizen-centered innovation system.
음흠,
그 시민 중심의
음,
시민 중심의 이런 innovation, 네, 혁신 시스템의 건설입니다.
혁신 시스템. 그렇죠. 어, 이런 이런 어떤 그 플랫폼이라고 여기는 얘기했어요. 그죠?
네.
어, 그래서 Citizen Centered Innovation Platform 혹은 시스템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죠. 이게 첫 번째 굉장히 중요한 factor 중에 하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서울의 그 어, 천만 상상 플랫폼, 시민들의 의견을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sharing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빅데이터라고 하는 것들, 시민의 의견들, 시민들의 input, 이것들, 시민들의 demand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모을 수 있는 것이고 이러한 빅데이터를 잘 관리하고 이 분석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 플랫폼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세미콜론하고 thus 그래서 citizens 시민들은 will move away from 해서 어디 어디로 이렇게 이동할 겁니다 라고 했습니다. Citizens will move away from 어디로 이 어, 어느 쪽으로 딱 아, 이동할 겁니다. 그 뒤쪽이 어떻게 되죠?
네, The majority lead approach promote in the traditional policy making process.
음,
어, 그게 이동할 건데 그건 그 majority, 그 중요한 사람들이 이렇게 리드하는 접근 방법.
음, 네,
네, 그건 promote 됩니다. 아, 전통적인 정책 방법에
네.
정책, 네, 그 정책, 전통적인 정책 방법에서는 majority가 리드하는 그런 방법에서 이동하게 됩니다.
그게 무슨 뜻이죠?
어, 전통, 음, 전통적인 정책 결정 방법에서는 그 majority, 그 중요한 사람들만 이렇게 이끌어서 접근하는 방법.
음,
네, 거기서 이렇게 citizen은 이제 citizen center로 이렇게 이동하게 된다는 뜻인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보세요. 자, citizens will move away from, away from 사실은 from 뒤쪽에서 박차고 나와서 이동하고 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네네.
Away, away, away from the major, majority led approach. 그 majority led approach가 뭐라고 그랬죠?
그 중요한 사람들만 이렇게 이렇게 뭐 이게 상명하복 이런 뜻인 <clears throat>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상명이요?
네, 위에서 이렇게 명령하면 밑에서는 이렇게 따르는?
음, majority led approach에서 나온다.
네네.
어, 그 majority led approach는 promoted in 뒤쪽에 해당하는 것이 다 이 majority led approach를 꾸며주고 있죠, 지금.
네네.
예. 전통적인 policy making 과정에서, 정책을 만드는 과정에서 촉진된 그런 majority led approach에서 박차고 나와서 시민들이 움직인다. 그죠? 그 시민 중심의 citizen centered 중심으로 지금 움직인다 이거자, 이거잖아요.
아, 네.
그죠?
네.
Citizen centered innovation system 이쪽으로 가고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전통적인 policy making process는 그 공무원 혹은 그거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의 그 중심이 어디였냐면 이제 윗선이었죠. 어, 그래서 뭐 위에서 머릿수에서 그다음에 head, head 입장에서 top-down 방식 뭐 이런 쪽에서 했다고 한다면 이제는 그게 아니라 시민이 citizens will move away from the majority led approach, 어, 시민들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 그런 형태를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 문장을 그렇게 해석하는 게 제일 낫겠죠, 지금. 그죠?
네.
시민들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고, 음, citizens will move away from the majority led approach. 네, 여기까지만 치면은 시민들은 다수결 중심이네요.
아,
어, major, majority, 잠깐만요. majority를 잘못 쳤는데, 어, majority. 예, 다수 잘못했고요. Majority 제가 철자를 잘못 쳤어요. Majority led approach는 뭐냐면 다수 주도적 접근 방식에서 멀어질 것입니다.
아, 네.
네, 다수 주도적 접근 방식에서 멀어질 것입니다. Majority led approach라고 했고요. 여기에 이제 부연 설명 promoted in the traditional 음, policy making processes 이렇게 치면 아, 시민들은 전통적인 정책 결정 과정에서 추진되는 추진되는 promoted in the 추진되는 이런 뜻으로 쓰는 게 좋겠네요. 촉진되는 것보다 추진되는 다수 주도적 접근 방식에서 멀어진다. move, move away, 멀어진다. 이탈한다. 멀어진다. 그죠?
네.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의역이나 뭐 이렇게 의미는 전달을 다 어, 받긴 받았어요. 근데 이제 정확하게 에, 다수 주도적인 majority. 저 the, the majority는 어, 다수를 얘기한 거죠. 다수 주도적인 approach에서 좀 멀어질 것이다.
음.
음, 그러니까 시민이 주인이 되는 쪽으로 더 간다. 이렇게 보면 더 될 것 같네요. 그죠?
네.
어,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it is necessary to 뭐 하는 게 필요합니까?
네. To pure, 아, prioritize 어, 우선순위를 정하는 필요가 있습니다. The area, 그 영역에서 that each citizens, citizen considers important to him, herself, himself, and 아, herself, himself 그 각각의 citizen 고려사항이 아, 잠시만요.
어, 네. 음흠.
그들이 스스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각각의 citizen <laughs> 잠시만 왜 이렇게 음.
어려, 어렵네요. 잠깐만 볼게요. 자, it is necessary to 이, 이것도 단어가 어려워요.
네.
priority인데 이게 우선순위 그걸 동사로 써서 prioritize, prioritize 그래서 <laughs> 이거 굉장히 어렵죠.
네. 네.
priority 그러면 우선순위잖아요. 우선순위를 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죠. It is necessary to 우선순위를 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The area that 이하의 어떤 지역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지역이냐면 that 이하의 지역인데 each citizen considers 각각의 시민들이 consider 고려하는 important 중요한 중요하다고 고려하는 그런 지역들을 우선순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and to promote 에, 촉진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저, 저기 할 필요가 있습니다. policy를 에, 촉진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잠깐만요. 그 다음에 to address issue, 이슈를 풀기 위해서 from citizens request one by one 아, 하나씩 하나씩 아, 시민들의 request 요청사항으로 나오는 이런 이슈들을 어, 풀기 위해서 정책들을 아, 이렇게 아, 정책들을 추, 추진할, 그죠? 아까 promote 추진한다, 이게 더 훨씬 더 좋은 표현인 것 같아요. 추진할, to promote 추진할, 이게 to가요.
네.
and를 중심으로 지금 to herself, himself and to promote, 이 to promote가 어디에 붙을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네.
이 여기서 and to promote 이렇게 됐어요. 어디 어떻게 붙을까요?
그 아까 prior 어, 그 prioritize the area 뒤에 붙는 것 같아요.
저기 다시 어, 어. 어, 이렇게 보셔야 될 거예요. It is necessary to prior, prioritize. 이게 동사.
네.
우선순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and to promote. 그러니까 it is necessary to 동사, it is necessary to promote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 and는 이 두 개의 문장을 또 이렇게 붙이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결국은 어떤 지역을 우선순위화해서 그 다음에 정책을 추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예, and 중심으로 그렇게 왔, 왔다. 왜냐하면 이 to promote 앞에 붙일 단어, 붙일 수 있는 지금 해당하는 뭐 consider에 붙일 수도 없고요. Consider to promote. Considers important to himself, herself, himself. 고려하다, 고려하다, considers to promote 이렇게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각각의 citizen이 그들 스스로에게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장소. It is necessary to priority. 그 다음 the area부터 저 himself까지가 하나, and 그런 다음에 to promote 하는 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까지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네. 해석을 해봐도 citizen이 promote 한다고 하면 좀 어색해져서.
그죠? 어, 어, 어.
네네.
그래서 그 지금 대표적인 주어는 아니 저 동사는 사실 우선순위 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promote를 우리가 뭐라고 해석하는 게 좋다고 그랬죠?
그 촉진시키다.
촉진시키다도 되고 사실 진행시키다, 그 다음에 뭐 그런 거라고 얘기했었잖아요.
네네. 네네.
음, 그 번역기에서는 뭐라고 해야 되냐면 추진, 추진하다 라는 걸로 또 쓰였죠.
예, promote가 아, 아까 promoted in 했을 때 그 promote도 추진하다라고도 쓰였습니다. 그래서 그 우선순위를 정할 필요가 있고 정책들을 추진할 필요가 있습니다. 뭘 풀기 위해서? Citizen의 요구사항들로부터 오는 이슈들을 풀기 위한 정책들을 어, 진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Table ten shows the details of the ten classification. 열 가지 분류 상세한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Including 뭘 포함하냐면 the topics that were an outcome. 잠깐만요. 지금 집중력이 흐트러지고 있습니다. 예.
네.
An outcome of the preliminary study 의 결과, 그러니까 사전 연구의 결과였던 그런 토픽들을 포함해서 열 가지의 분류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짧고 쉽게 쓸 수가 있는데 이 문장 자체를요.
네.
이게 그 정말 이게 약간 한국 스타일로 좀 많이 썼어요. 지금 보면 에, 보세요.
아.
An, an outcome of the preliminary study to the current research. 현재 연구에 대한 사전 연구, 그죠? 예, 의 outcome이었던 이랬잖아요.
네.
그죠? 이었던 그런 토픽들을 포함해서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아까 이전에 연구에서 얘기했던 뭐 이렇게 하면 끝나는데 이게 굉장히 좀 어, 하여튼 이런 얘기 <laughs> 그런데 좀 읽기가 쉽게 쉽게 쭉쭉쭉 읽을 수 있, 쓸 수도 있고 읽을 수 있게 쓸 수도 있었는데 조금 아쉬워요, 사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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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테이블 텐. 자, 보시면 어, 이렇게 분류했어요. Classification 해서 열 개로 분류를 하고요. 예, 그 다음에 civil demand가 뭐다. 그 다음에 related issue들이 뭐다. 이렇게 세 가지 column으로 아, 이렇게 뽑았고요. Classification에서는 health, economy, traffic, culture, welfare, taxes, safety, female, housing, environment. 이게 이제 그때 첫 번째 우리 토픽을 추리는, 그쵸? 그 어, 플랫폼에서 나오는 그거랑 거의 뭐 비슷한 어, 분류고요.
네.
자, 일단 헬스만 보면 civil demand만 보면 public restroom 해가지고 이렇게 뽑은 그런 단어들 중심으로 뽑은 것들이 쭉 나오고, 그다음에 관련 이슈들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명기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테이블 텐이 summary 했네요.
네.
거의.
어.
거의 다 summary를 했고요. 건강에 대해서 related issue를 보면 improved, 지금 지금 사실은 앞에 그 result에는 result에는 쓰리 topic에 대해서만 메인 쓰리 main topic만 얘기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게 뭐였냐면 트래픽에 관련된 거, 그죠? 그 다음에 culture, 그 다음에 뭐였냐면 environment, 이렇게 세, 세 건에 대해서만 얘기했거든요, 사실은.
네. 네.
근데 이 전체 열 개에 대한 것도 다 얘기하면 너무 많으니까 세 개만 얘기하고 나머지는 이렇게 테이블 텐에 이렇게 요약을 summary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각각의 이슈 세 개, 세 가지씩을 뽑아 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한 세 가지 이내로 좀 뽑았던 것 같고요. 어, 지금 tax 쪽에서는 뭐 하나 정도가 있네요. 어, 나머지는 다 하나 뭐 어느 정도 얼추 한 세 개 내외로 이렇게 뽑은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아, 자세한 거는 좀 이 테이블을 참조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예, 예를 들어서 트래픽 보면 improvement in the transportation system, 그 다음에 아, pedestrian safety, 그 다음에 subway facilities, parking 뭐 이런 것들 아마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네.
예, 그러니까 어, 그거에 대한 요약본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테이블 텐도 됐고요. 그 사 점 일의 내용은 social issue들에 따른 분류 열 가지 분류를 했다라는 거 그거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네.
네.